안녕하세요. 이번에 만드는 요리는 어, 아침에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국물 요리로서요. 토마토 canning을 음, 많이 해서 얼코 냉동해 놨다가 그 녹이면은 국물이 많이 생겨요. 그 국물을 많이 넣고 음, 먼저는 버섯, 표고버섯과 양배추 또 당근을 채 썰어 볶았어요. 어, 올리브유와 소금을 조금 넣고요. 그 후에 토마토 canning 냉동했다 녹인 국물을 많이 넣고요. 또 토마토 canning을 껍질 벗긴 토마토 canning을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팔팔 끓여서 아침에 국물 대용으로 드시면 어, 깨소금을 좀 얹어서 드시면 맛있고 건강에 좋은 음, 어, 하나님께서 예언의 신의 식생활 권면에 음, 이십 장 어, 양념과 조미료 장에 어, 고춧가루와 매운 양념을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양념을 매운 양념 넣지 않고 어, 순종하는 마음으로 요리했습니다. 건강하세요.